자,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입니다. 이 비트코인이 작년 1월 이 저점 2100만 원을 정확하게 찍고요. 지금까지 1년 동안 정말 꾸준하게 계속해서 가격 상승을 보여주면서 작년 한 해 동안 약 200% 정도 가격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024년 들어서서 이렇게 보이시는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해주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평균적으로 이 한에서 횡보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연휴 전에 지금 이 가격대에서 곧 큰 상승 신호가 나올 것이다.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분명 연휴 전에 제가 지금 이 가격대, 지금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며 지금 정확하게 저점 타이밍이다. 곧 이 가격대에서 큰 상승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5천만 원 후반인 지금이 가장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며 지금 가격 다시 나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최소한 미리미리 저희와 함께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암호화폐의 기준이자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가장 최근 이슈였던 현물 ETF 관련 이슈와 최종적으로 승인이 되면서 제가 계속해서 영상에서 말씀을 누누이 드렸던 게 올해 정말 이 이슈 ETF 하나만으로도 1억 그 이상을 갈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 그 전 영상들을 보시고 저희와 지금 현재 계속해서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고 계시고요. 모두 현재 비트코인 하나로만 정말 높은 수익권에 다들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장기적으로 가져갈 코인들과 단기적으로 수익률 빠르게 올릴 코인들 잘 나눠서 지금 현재 시장 수익률 극대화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럼 여기서 이 비트코인이 연휴 동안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 그럼 여기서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여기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지금 현재 거래대금 또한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거래량 또한 정말 많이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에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추가 상승이 여기서 더 나와 줄 것인지, 단기 조정이 나올 것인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비트코인 관련 금일 뉴스 기사 하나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 최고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제목이 되어 있는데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세계 최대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26개월 만에 처음으로 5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추가로 일부 분석가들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계속 사들이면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비트코인이 이 수준 이상을 유지한다라고 한다면 5만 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고 말을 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차트로 넘어와서요. 지금 현재 많은 국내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이 올해 전 최고점이었던 이 8천만 원을 넘어 1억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 또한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 현재 현물 ETF 관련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1억 그 이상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올해 불장까지 겹친, 그러니까 올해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겹친 해로서 1억 그 이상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앞으로 6년 뒤 2030년 안으로는 5억 그 이상, 지금보다 10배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라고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올해 내년 이어서 꾸준하게 계속해서 올라갈 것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러한 자리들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저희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코인, 폭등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맞이한 올해 2024년 정말 역대급 상승이 전례 없던 상승이 보여줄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해주셔야 한다라고, 집중해 주셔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손해보실 거 없이 숫자 7번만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신 다음에 저희 잘 따라와 주신다라고 하면 수익 정말 잘 볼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입장 부탁드리겠고요. 이 비트코인이 1% 5%만 올라와도 혹은 내려와도 그 영향으로 정말 알트코인들 말도 안 되는 상승률과 하락률을 기록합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작년 비트코인이 약 200% 정도 가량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밖에 알트코인들 최소 작년에 50%에서 최대 2000%까지 급등이 나온 한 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비트코인이 올해 어떻게 움직이는지, 차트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형성되고 있는지 지금 현재 매우 중요한 자리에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 계속 이 비트코인 실시간으로 집중 분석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 또한 어떤 게 급등할지 보면서 급등 2000% 그 이상 급등할 코인 올해 분명히 나와줄 것이니까 그런 알트코인들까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안정적인 자산으로 내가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비트코인 추천드릴 수 있겠고, 1년에 연 3%, 5%, 10%만 돼도 굉장한 수익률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지만 이 비트코인 투자 하나만으로도 내가 작년 초에 2천만 원대에 내가 이 비트코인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가만히 있으셔도 지금 수익률 200%, 내가 1,000만 원이면 3천만 원을 벌어 가신 겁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길게 안정적인 자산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비트코인 추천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알트코인들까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 무료 소통방 반드시 입장해보셔서 올해 수익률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와 함께 큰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